경제를 예측하는 건 마치 날씨를 보는 일과 같습니다. 예측이 아니라 패턴을 읽는 것이죠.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 달리오는 말합니다. 모든 경제 현상은 반복된다. 다만 시기와 강도만 다를 뿐이다. 그는 시장의 변동을 감으로 보지 않습니다. 수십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속에서 되풀이되는 인간의 행동 패턴을 찾아내죠. 예를 들어 금리가 오르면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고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 결국 경기가 둔화됩니다. 이건 단 한 번도 빗나가지 않은 경제의 리듬이에요. 그는 이런 패턴을 기반으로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 위기 때마다 오히려 수익을 냈죠. 레이 달리오가 강조한 건 단 하나, 데이터를 보라. 감정이 아니라. 우리 대부분은 뉴스에 휘둘리고 주변 분위기에 휩쓸리지만 진짜 투자자는 숫자 속 패턴을 읽는 사람입니다. 경제도 인생도 결국 패턴의 반복이에요. 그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위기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